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새번역으로 이렇게 시작됩니다. 왕의 마음은 흐르는 물줄기 같아서 주님의 손 안에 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왕을 이끄신다. 우리가 이미 왕 같은 제사장이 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왕 같은 제사장은 누구였을까요? 예수님을 제외하고 단연코 다윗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왕의 권력은 최고의 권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무소불위의 권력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하지 못하는 일이 없다라는 뜻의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다윗 왕은 무소불위의 왕이 아니었습니다. 늘 하나님의 뜻을 묻고 늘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사람. 오늘 말씀처럼 마음으로 시작된 물줄기가 늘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순종하던 그런 왕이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날 왕 같은 우리 제사장들의 마음의 물줄기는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내 마음, 내 생각, 내 계획, 내 목표대로 흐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흐르지 않는 물줄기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말씀 2절과 3절을 보십시오. 사람의 행위는 자기의 눈에는 모두 옳게 보이나 주님께서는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정의와 공평을 지키며 사는 것을 제사를 드리는 일보다 더 반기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물줄기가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의 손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의 물줄기가 흘러감으로 말미암아 공평을 지키고 정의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잘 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물줄기가 우리 마음으로부터 흘러 주의 손에 닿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공의와 정평대로 공의와 또 정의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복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의 마음의 물줄기가 주님의 손으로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샬롬.